아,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자, 한 복사해주고. 잠시만요. 아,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오, 네, 가능합니다. 일단은 오늘 맵 하나 가져왔고, 이게 아시는 분들은 아실만한 맵이에요, 이게. 일단 이게 아마 잘 되면 유튜브에 올라갈 것 같고, 일단 이거 아신다면 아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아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오랜만에 본업으로 복귀를 해봤습니다. 뭐야, 할 거죠? 근데 지금은, 근데 오늘은 오랜만에 본업이 하고 싶어져가지고, 뭐야, 왜 이래. 나갔다 와.
뭐야, 왜 이래. 아무튼 오늘 마크 할 거고, 일단 근데 이거 어느 정도 녹화를 하고 시참을 할 거기 때문에 마크는 이거 오늘 녹화 유아각 뽑아야 돼요. 아직 시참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아직 시참 아니에요. 이거 아마 유튜브에 올라갈 영상 같, 영상일 거예요. 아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나 왜 여기서 시작해? 킬. 왜 여기야? 스폰 지점이. 리스폰 해주고. 여기 맞나? 아니, 시작부터 난리가 났네, 아주. 그러려고요. 시참은 이따 야생으로 할 겁니다. 놀이터 서버로 열 수도 있지만 야생이 나을 것 같아가지고. 여기 맞나, 내 집? 뭐야, 안 열려요. 뭐야, 여긴 어디야? 아, 병원이구나, 여기가. 일단은 원래 장소로 돌아간 다음에 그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폰 포인트가 어디로 찍혀 있는 거야 도대체? 예, 예, 여기서 인트로를 찍어야겠다. 오잉? 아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오늘은 마크 할 겁니다. 마크, 예, 마크라니. 오잉? 고정키가 떴다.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쉬프트를 하다가 고정키가 뜬 것에 대하여. 아무튼 오늘 마크고, 이게 힐링 알피지라는 맵이거든요. 이게 은근 좀 유명하대요. 아니, 유명하다기보다는 유명한 유튜버가 플레이한 맵이라서 그래가지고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렉이 좀 걸리긴 하지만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제가 이거 맵의 스토리를 대강 알아가지고 이거 스폰 지점이 이상한 데로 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일단 여기가 이장님 집일 거예요, 아마. 제가 끝까지는 안 봤지만 그래도 좀 본 편이라. 자, 버튼을 눌러서 대화를 시작하세요. 아니, 대화를 시작하라며. 대화 시작을 안 해주는 거야. 어떡해. 뭐야, 시작하라며. 아니, 응답 없으면 시작하라는 거였어? 이상한데? 매우 이상하구만. 아이고, 됐다. 아, 이따가 가능하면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새로 들어온 친구이지? 어, 새로 들어온 친구인데 뭐. 그러면 알려줘야겠네. 뭐를. 아까, 아까 오면서 봤을 텐데 여기에 상점이 많다네. 자네가 돈을 벌 수 있게 도와주는 것이라네. 안 도와줘도 되는데 난 유튜브로 꿀 빨고 돈 벌 건데. 또한 마, 이 마을회관 옆에는 판매소가, 에? 광산, 낚시터랑 광산이 있으니 한번 가보게. 끝이야? 아, 뒤쪽으로는 사냥터가 있으니 한번 가보게. 이제 옆에 있는 상자에서 아이템을 가져가라네. 나이스. 도둑질. 자, 이장님 마, 이장님 집에 있는 걸 싹 다 세벼가야죠. 후후. 이 물건은 이제 제 겁니다. 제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게 초반엔 좀 답답한 걸로 알고 있는데. 답답하다기보단 초반에는 좀 많이 힘든 걸로 알고 있는데. 저기 집으로 가는 길이.
정말 무섭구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또 걸어가기를 일단 눌러볼게요. 봐봐요. 이거 진짜 힘들다니까요. 초반에는. 이게 낫겠다. 빨리 가야 돼. 이럴 수가. 빨리 가야 돼. 빨리, 빨리, 빨리. 아, 이거 너무 답답해. 빨리 마차를 사야 되겠어. 순간이동이나. 아까 순간이동이나 마차 맞죠? 마차가 맞았나? 아무튼. 집이당 한번 잠을 자야겠구만. 잠자기. 뭐야, 잠자기가 안 눌려. 이럴 수가. 그럼 어쩔 수 없지 뭐. 어쩔 수 없지. 잠을 자지 않는 수밖에. 난 밤을 샐 거야. 난 밤을 샐 거야. 나는 착한 어린이니까. 실제로 오늘 밤샜어요. 후후. 자, 이제 이걸로 뼈가루로 자라게 하면 되겠다. 됐어. 이제 다 수확을 해볼까나. 오. 근데 이거 맨손으로는 안 캐지나? 이거 씨앗 다시 한번 심어보자. 어, 안 심어지네? 에라이. 무한, 무한 노동을 할 수 있었는데 말이야. 일단 마을로 가봐야 되겠죠? 이거 상점이 아까 파는 상점이 여기 마을에 있었단 말이에요. 아휴, 또 숲이야. 이럴 수가. 된장, 간장, 고추장, 또 숲이라니. 아이고야. 이럴 수가. 숲이야. 왜 숲 옆에 마을이 있는 거야 도대체? 아니, 다른 집들은 다 저기 마을에 있던데 왜 우리는 이렇게 동떨어진 데서 살아야 되지? 이상하네. 집 위치를 잘못 잡아서 터가 안 좋네. 터가 안 좋아. 드디어 마을 오늘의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곳. 일단은 이거 파는 데를 찾아봐야 되겠다. 아까 파는 데가 어디랬지? 여기야. 저기 저 은행 저기랬나? 마을 옆이라고 했던 것 같, 아니 마을회관 옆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
아, 여기 있다. 맞네. 역시나야. 제가 이거 영상을 보긴 했지만 기억이 희미하게 나가지고 그래가지고 그래요. 예. 오십 골드를 벌었다. 이제 이걸로 뭘 할 수 있을까? 하하. 저기서 사나? 씨앗은? 왠지 여기일 것 같은데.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씨앗이 있다. 음. 당근도 하나 사봐. 이 정도면 됐겠지? 난 이 정도면 됐다고 생각해. 예, 들어왔나 씨앗이? 씨앗이 들어왔나? 뭐야, 씨앗 안 들어왔잖아. 뭐야? 아니, 씨앗을 샀는데 안 주면 어떡합니까, 선생님? 선생님, 씨앗을 샀는데 안 줘요, 왜? 왜 씨앗을 샀는데 안 줘요? 이런 나쁜, 나쁜 상점, 이럴 수가. 씨앗을 샀는데 안 주다니. 제가 정말 나빴군. 아니, 솔직히 씨앗을 샀는데 안 주는 건 너무한 거 아닙니까, 선생님? 자, 일단 한번 마을로 가보자. 예, 나가다 들어오면 주려나? 갑자기 궁금해졌어. 제발 씨앗 좀 주라고요. 제발. 샀는데 안 주면 어쩌자는 거야. 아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오늘 마크 하고 있고요. 녹화 중이에요, 녹화. 아마 유튜브에 올라갈 거라고요. 아마? 빨리 다시 들어가야 돼. 뭐야, 이거 너무 징그러워. 아니, 씨앗을 샀는데 안 주면 어쩌자는 겁니까, 선생님? 예? 씨앗을 샀는데 안 주자, 안 주면 어쩌자는 거야. 그러면 이땐 신의 권능을 써야지. 오, 축하드립니다. 신의 권능으로 좀 꺼내자, 방금 샀던 것만. 어디 보자, 여기 씨앗이 어디였지?
신의 권능이야, 이게 바로. 아니, 씨앗을 샀는데 안 주는 건 무슨 경우야, 도대체? 오, 그렇군요. 오호. 네, 마크예요. 근데 씨앗을 샀는데 안 줘요. 이거 시스템에 버그가 생겼어. 이럴 수가. 그래가지고 플레이를 할 수 없게 되어서 제가 신의 권능을 조금 썼답니다. 이게 바로 신의 권능입니다. 아, 이쪽이지, 맞다. 네, 오늘은 마크예요. 본업이죠, 본업. 좀 심자 좀. 저기요. 씨앗을 샀는데 안 주면 어쩌자는 겁니까? 후후. 아니요, 맵 좀 <laughs> 초기화하고 올게요. 맵 초기화를 해야 되겠어. 안 되겠어. 맵 초기화다. 일단 맵 좀 초기화만 하고 잠깐 올게요. 음, 비공섭. 이럴 수가. 아니, 뭐 이렇게 느려. 싱글 플레이 들어가서. 안 돼, 엄마가 안 된대. 이럴 수가. 이제 플레이어 데이터 좀 지우고 올게요. 아이고, 도지 왔다. 아이고, 다시 좀 해야 되겠구만. 아, 몸 부음이 더 재밌겠다, 야. 아, 플레이어 데이터 왜 안 지워져? 잠시만요. 그럼 이렇게 하는 수밖에 없지. 지금 뭔, 뭔 상황이냐면, 아, 뭐가 맞는 말이에요.
아니, 뭐가 맞는 말이에요. 지금 이거, 이거, 아우, 진짜. 깍! 응답 없으면 왜 뜨는데. 그래서 복사를 해서. 그쵸, 마크가 재밌죠. 물음표? 아무튼. 잠시만요. 예! 갑시다. 후후. <laughs> 갑시다. 제가 또 이런 건 못 참거든요. 근데 시참 못 하는데. 일단은 시참까지는 못하고. <laughs> 태세 전환. 아, 웃기다. 아, 아, 웃기다. 제가 또 이런 거 못 참거든요. 뇌물이랄까. 어디 보자. 이거 삭제 들어가. 물음표? 아무튼 잠시만요. 아이고야. 예, 참여했는데, 예. 근데 아직 못 만들었어요, 그거는. 어디 보자. 크흠, 크흠. 저는 재료가 두 개나 부족해가지고.
아이고야. 아이고야. 맞긴 해요. 맞긴 해요. 아무튼. 뭔 소리지? 어제 뭘 당하셨다는 거지? 오. 아, 이럴 수가. 저는 알겠어요. 사기 왜 당하는지. 몰라요. 왜 치는지 모르겠네요. 아이고, 그러게요. 으악. 어디 보자. 오, 왜 이래? 잠시만요.
뭐가요? 으악, 어디 갔어? 흠, 흠. 잠시만요. 키고 있어요. 잠시만요. 흠, 위? 왜 이러지? 컴퓨터가 맛이 갔네. 이럴 수가. 예, 됩니다. 뭐야, 이건 또 왜 이렇게 렉이 걸리지? 아, 그래, 그런가요? 잠시만요. 컴이 맛이 갔는데.
아, 핸드폰이 없어요. 저 핸드폰 망가졌어요. 근데 부모님께서 쓱. 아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잠시만요. 맛이 갔는데, 이거 컴퓨터가? 아하, 안녕하세요. 네, 핸드폰이 저승으로 갔어요. 핸드폰이 스카이 미국 갔어요. 스카이 미국. 아, 네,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아니, 꺼졌어. 진짜 찐으로 맛이 갔다니까요, 지금. 무, 무슨, 무슨. 잠시만요. 이럴 수가 응답 없음이라니.